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저희 귀걸이 샵은 처음이신가요? 음, 어, 다른 액세서리들도 많긴 한데 좀 귀걸이가 위주다 보니까 어, 아, 어떤 스타일의 귀걸이를 사실진 모르겠고, 음, 아, 구경해 보시려고요? 어, 저희 샵은 어, 고객님이 이렇게 제품도 보실 수 있지만, 음, 제가 실제로 이렇게 시착도 도와드리기 때문에 네, 원하시는 제품들을 조금 착용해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아, 착용도 같이 도와드릴까요? 음, 그러면은 제가 일단 시-, 이렇게 착용해 보시기 전에, 음, 귀소독 한번 도와드리고, 그리고 제품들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도와드리기 전에 제가 위생 때문에, 음, 네, 장갑을 좀 낄게요. 네, 고객님도 처음 오셨으니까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음. 일단 네, 귀 한번 보실까요? 음. 코, 이쪽 귀도. 네.
혹시 모르니까 귀, 네, 귀 지금 뚫은 자리에다가 바세린도 조금만 발라가지고 진행해드릴게요. 보실까요? 네, 귀걸이들 제가 다 소독은 하고 있고, 네, 제품 드릴 때 새 제품으로 드리긴 할 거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음, 이렇게 다 소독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일단 제가 몇 개 네, 보여드릴게요. 어, 우선 여기 제가 기본으로 전시해놓는 제품들 보시고, 음, 제가 베스트셀러들을 조금 어, 시작 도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여기 삼 번 제품하고 음, 네, 여기 육 번 제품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요거는 저희 삼 번 제품이고요. 매년 여름철에 되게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이어가지고 음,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우드로 위쪽에 네, 달려있고 밑에는 이렇게 빈티지한 재질의 금속으로 네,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어, 요게 이제 여름 휴가철에도 되게 잘 어울리시기도 하고 또 이렇게 하늘하늘하고 살랑살랑한 귀걸이를 좋아하시니까 <laughs> 네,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그러셔가지고 꾸준히 잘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착용 도와봐드릴게요. 한쪽씩만 우선 착용을 하실 수 있게 네, 착용 도와봐드릴게요. 음, 어떠세요? 잠시만요. 네, 한번 확인해보세요. 음, 괜찮으세요? 아, 아, 그러면은 요런 스타일의 귀걸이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음, 그게 나을 것 같아서. 네, 잠시만요. 요런 형태로 늘어지는 귀걸이도 있어요. 음, 요것도 한번 네, 착용 도와드릴게요. 음, 괜찮으세요? 어. 아, 아까 처음 게 조금 더 나으세요? 음, 그래도 고객님 스타일을 좀 빨리빨리 찾으시는 것 같네요. <laughs> 그럼 이거 빼드릴게요. 아, 저희 요번에 신상으로 들어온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고객님이 좋아하시도록 좀 늘어지는 스타일이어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직 신상이라서 진열을 안 해놔가지고 음, 비닐에 담겨져 있어요. 이렇게, 음, 요것도 고객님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요렇게 위에는 이렇게 쉬폰 형태의 리본이 달려있고, 네, 좀 푸른 계통이어가지고 시원해 보이죠? 그리고 이 밑에 포인트로 이렇게 늘어져 있는 네, 이것도 되게 제가 신상으로 이번에 한번 골라봤는데 반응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음, 괜찮으시죠? 이것도 이렇게 고객님처럼 좀 늘어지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또 여름에는, 또 여름에는 아무래도 어, 이렇게 귀걸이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시는 경우가 더 많다 보니까 네. 음, 네, 이것도 한번 착용해 드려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음, 너무 예쁘시다. 음, 괜찮으세요? 음, 이게 아무래도 조금 더 영해 보인 느낌이 있죠. 음. 잠시만요. 그리고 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기본 포인트로 하실 수 있는 귀걸이. 음, 제가 너무 이거는 좀 애장하는 템이어가지고 개인적으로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은색 이렇게 링 스타일인데 크기는 한 미디움 정도 되고요. 근데 이렇게 실버, 실버로 이렇게 막 반짝반짝거리는 재질이 아니라 좀, 네, 네네네. 약간 맨들맨들해 보이기보다는 좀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가 있죠. 음. 그리고 이렇게 밋밋한, 밋밋하지가 않고 모양이 약간 각져 보여가지고 이렇게 빛을 받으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모양이 보이실 수가 있겠죠. 음. 네. 이것도 한번 착용 도와드릴게요. 이 고객님 피부 색깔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잘 어울리신다. 뭐 보시고 괜찮으시죠? 음, 이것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음, 고객님 피부 색깔이 좀 하얘시다 보니까 제가 좀 피부톤이 하얀 고객님들한테는 이렇게 색깔로 고민하면은 실버색을 좀 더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음, 아무래도. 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아, 거기 거의 마음 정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음, 요거는 그냥 한번 착용해 보실 수 있는 거니까 참고로 한번 보시라고 제가 단골 고객님들한테만 주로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름이어가지고 원석 제품 같은 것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이런 케이스에서 제가 보관을 하다 보니까 음, 제가 이렇게 세트로 넣어가지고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거든요. 보시면은 좀 이렇게 보라 색깔이면서도 약간 파란 계열이 들어가 있으셔가지고 음, 좀 반짝반짝하고 네, 이거랑 그리고 요즘에는 귀를 양쪽에 하나씩 말고 이렇게 언밸런스로 뚫으시는 경우가 더 많아가지고 제가 요 밑에 요 조그만한 제품까지 이렇게 세트로 해서 음, 요 세트로 해가지고 제가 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착용은 해보실 수 있는 거니까 네, 여름에는 또 이런 원석 귀걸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음, 네네. 괜찮으시죠? 음. 이쪽에 하나시고 이쪽에 두 개 맞으시죠? 음. 그래서 제가 이쪽에도 음. 되셨고 네. 마지막 하나는 네, 간단하게 음. 주셨다. 네, 세트로 한번 하신 거 보실까요? 음, 괜찮으시죠? 음. 네, 이 제품이 조금 제가 잔, 단골 고객님들한테는 가격대가 있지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음, 네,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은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귀걸이 빼드릴게요.
음. 이렇게 제가 마지막으로 귀소독 한번 해드리고 혹시 모르니까 닦아드릴게요. 음, 어떻게 좀 괜, 괜찮으신 게 있으셨나요? 음, 네네네. 아, 저희 신상 제품 괜찮으시죠? 음, 그러면은 그거는 제가 네, 만 오천 원 받고 있고요. 제가 서비스로 음, 하나 포인트 귀걸이로 해가지고 같이 넣어서 드릴게요. 그러면 새 제품으로 드릴게요. 음, 네, 이 제품 이 색상 맞으시죠? 음. 기본 그 은 볼드 귀걸이도 같이 넣어드렸어요. 저는 이제 매주 일요일에 오니까 네, 아홉 시까지 오셔도 제가 있으니까 네, 괜찮고요. 음, 여기 있으시고 조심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